웬갓 길김생들이 모여들어 상자 다툼을 하는디 과관이었다. 공부자 작춘 추에 절비 얻은 기린이며 장군 사명 거동시에 천자옥녀의 코끼리며 옥경성관 빌어든 풍채 좋은 사자로다. 서백이 위 수사냥 얼제 비웅 비표 봄이로다. 장해장 망상의 저 혁시왕의 저다람지 강수동유 원야 성예 슬비 운다고 저잔 나비 꽤 많은 여우 날랜 토끼털 좋은 너구리며 엄곰수 곰매토시며 노루 사슴 승냥이 이라 하은 등물들이 앙금앙금 내려와서 상자다툼을 하는구나. 우리가 연연히 해치하고 노는 노름에 상자 없이는 못 늙었대. 그러니 금년부터서는 우리가 상자를 정하고 노름이 어떠한고. 그 말이 옳다오고 저기 앉은 상도감은 언제 났소? 노루란 놈이 좋아라고. 자네들 내 나를 들어보소. 내 나를 살짝 쉬면 기경상천 이태백이 날과 둘이 공저보여 강산 십년 그를다. 태백은 인재로서 억경으로 상천하고 나는 비물 김생이라 이리 존개 되었으나 대백과 영가비니 내가 상자를 묻어건나 팔파총 너구리가 난지며 장도감독 내아래요. 팔파총은 언제 났소? 나의 연세를 들어보소. 동작 때 지은 집에 좌편 청룡각이요 우편은 금봉로라. 이교의 뜻을 두고 오자간이 글을 지어 동작 때 무너져 종맹덕의 영가비니 내가 상자를 묻었건나.